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가지고 있는 기량들을 어느 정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안지훈 선수와 안토니오 몬테스 그리고 트란 선수와 에디맥스 선수 조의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안지훈 선수와 몬테스 선수는 앞선 두 경기에서 1승 1패, 황봉주와 니코스 선수를 상대로 패배를 했고 김진아와 굴센데게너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차지를 했고요. 자, 안토니오 몬테스 선수의 공격으로 이번 경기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바깥 돌리기 완전히 길게 들어가겠죠. 부드럽게.
제가 앞선 경기 몬테스와 안지훈 선수의 호흡을 봤는데 몬테스 선수가 제법 침착한 선수, 나이에 비해서 침착하다고 하고,
팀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하기도 했고요.
네, 그랬죠.
아무래도 뭐 산체스의 영향을 받아서 당구의 내용은 뭐 완전히 확실히 충분할 거라 생각됩니다.
저 선수가 확실히 이제 작전을 세운 모양이에요. 이제 안토니오 몬테스 선수는 자리에 돌아가지 않고 그대로 뒤쪽에 서서 지켜봅니다.
네. 혼연일체 한 선수가 치는 것 같은 리듬을.
다시 한번 몬테스 선수입니다. 오, 이 공을 되돌려치기로 갑니다.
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안지훈 선수가 이 경기 중에는 정말 잔인하고 승부욕이 강한 선수인데 경기 외적으로는 다년간의 World Cup 경험을 바탕으로 외국 선수들하고 소통을 많이 잘하더라고요.
예, 할 수 있는 환경이 뭐, 예.
네, 김행직 선수와 조명우 선수 두 선수 사이에 완전히 끼었죠.
와, 지금은 멋진 샷으로 에디맥스가 득점을 뽑아냅니다.
아, 네.
맥스 선수가 스트로크를 쓰기 시작하면
네.
살벌합니다. 기분 좋은 첫 득점 이후에 부드러운 연속 득점으로 트란 선수가 득점포를 이어갑니다.
과연.
트란 선수가 영어가 좀 약하거든요.
네.
예. 에디맥스 선수도 베트남어가 좀 약하고, 하지만 당구를 통해서 이 선수들이 구담이죠, 구담. 바둑이 수담이라고 하면 예, 이 선수들이 공으로 대화를 나눕니다.
네.
포지션을 선물 받은 트란 쿠에젠, 바깥 돌리기로 그 선물을 오!
자, 돌리기. 장단장으로 올리면서
득점이 됩니다. 초반 페이스는 몬테스 선수가 지금 득점포를 잘 끌어가고 있고요. 안지훈 선수가 횡단샷으로 화답을 합니다.
안토니오 몬테스 계속 잘 빠져나가면서 빠르게 득점으로 이어갑니다. 팀 득점 7점 중에 지금 본인이 벌써 5개째 챙겼습니다.
<laughs>
7대5 2점 앞서 있는 안지훈과 몬테스.
자, 완전히 뽑아내야 되는데요, 라인을.
길게 형성이 되는군요.
네.
에디 맥스.
야, 네.
좋습니다.
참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끝까지 뽑아내는 모습이 보통 65에서 지금 보통은 출발했다고 보고 한 35, 40까지 나와야 되는 공들을, 예, 라인을 부드럽게 만들어냈습니다.
이어지는 옆돌리기.
자, 이 공이 득점이 되나요?
마지막에 회전이 있군요.
아, 저런 게 사실은 기술이에요.
예.
밀리는 라인에서 높은 당점에서 강한 힘을 사용하지 않고도 내 공이 휘어지지 않고, 아, 저 라인을 일직선상으로 그대로 그릴 수 있다는 게 스트로크에 대한 이해죠.
그렇군요. 선수들이 뭐 늘 저희가 드리는 말씀이잖아요. 이 선수들은 짧게 빠질 것 같을 때 항상 길게 뺀다.
그렇죠.
자, 예전엔 경기를 뒤집고 있습니다. 트란 선수의 득점.
예측이 뻔한 실수를 잘 하지 않죠.
예. 맥스와 트란 선수는 나란히 넉 점씩을 올리고 있고요. 바깥 돌리기 연속 득점 어렵지 않습니다. 안지훈 선수가 공 멈추는 걸 확인한 이후에 겨냥을 합니다.
자, 3 뱅크 shot 라인은 40 정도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깊숙하게 파고듭니다.
네.
득점.
실력과 패기가 워낙 넘치는 팀들이라서 이거 20분 경기는 끝나봐야지, 예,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옆돌리기 천천히 진행을 하는데 조금 짧아 보여요.
좀 많이 밀렸어요. 네, 많이 밀렸어요.
예.
네, 저런 밀리는 모양을 그릴 만한 공이 아니었죠.
고민을 하다 보면 15초는 어느새 훌쩍 지나가 있습니다. 자, 끌어서 이 공을 비껴치기로
회전력이 증가하고요.
뽑아냅니다. 에디 맥스.
보통 5초 안에 설계가 끝나고 10초 이내에는 엎드려야지 좀 여유있게 샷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3 bank shot. 자, 조금 짧은 듯 보였는데 예, 밀고 들어가는군요.
야, 네, 한장님께서 정확하게 보셨어요. 예, 전체적인 공의 배치가 정말, 예, 여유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렇습니다.
바깥 돌리기를 짧게 구사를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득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트란과 맥스입니다.
참 사람이 적응에 정말 대단한 적응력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30초 경기를 해설할 때 40초에 30초로 줄었을 때 시간이 너무 촉박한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을 <laughs> 받았는데 이제는 15초, 20초 경기를 보다 보니까 30초는 느긋하죠.
그렇죠. 예. 이제는 저희 그 PD들도 15초 경기의 리플레이를 언제 내보내야 할지를 예, 이젠 다 알기 때문에 1적구 키스 잘 보내놓고 내공이 길게 떨어집니다.
네.
좋아요. 3연속 득점.
트란 선수는 공이 뻗어나가는 모습이 정말 좋습니다.
직접 바라보는 옆돌리기예요. 오, V를 그리면서 돌아 나갔습니다. 자, 5이닝 연속으로 지금 득점을 올리고 있는 맥스와 트란조고요. 길게 돌아오는 대회전 뱅크샷. 아, 선수들이 확실히 테이블 파악을 하고 있군요. 최근에 또 급격하게 기량이 발전하고 있는 안토니오 몬테스 선수.
이걸 대회전으로 쳤나요? 안지호 선수?
자, 본인이 치자마자 지금은 아차 싶었던 느낌이거든요.
지금은
옆돌리기 코너를 돌아서 나옵니다. 완벽한 컨트롤 보여줍니다.
네. 트란 선수도 대단한 게 매년 조금씩 계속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비껴치기 형태로 끝까지 회전이 살아서 돌아 나옵니다. 이제 남아있는 시간 2분여 초에서 차이를 계속해서 벌리고 있는 트란과 맥스입니다. 대회전으로 갑니다. 흰 공은 빠져나갔고
스트로크 정말 너무 좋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적구를 향해 들어갑니다. 석점.
지금 일목적구를 키스를 제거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두꺼운 두께를 쳐야 되는데 그 두께 내에서도 내 공이 저렇게 길게 뻗어나온다는 기술이 트란 선수의 스트로크의 깊이를 충분히 알 수 있는 그런 공이었죠.
자, 역회전.
야,
자, 역회전을 이용해서 세워치기 방식 옆돌리기를 쳤는데요.
지금은 단축을 겨냥을 한 건가요?
네. 아, 단축 겨냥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laughs> 장축을 겨냥을 했는데, <laughs> 네.
예.
역회전 양이 너무 많았죠. 역회전 양이 너무 많았다기보다 원투의 역회전 양이 여기서는 이 테이블에서는 조금 더 발휘가 남아있는 거죠.
지금 맥스 선수는 이제 걸어 잠그겠다라는 심산이 좀 있는 거죠? 예.
약간 그런 오도가 있었네요, 샷에.
남아있는 시간 이제 1분가량 남아있고요. 강력한 공격력을 지니고 있는 안지훈과 몬테스조를 잡는다면 트란과 맥스 3연승의 질주입니다.
네, 지금 다음 라운드 진출이 가장 유력한 조가 되는 거죠.
야, 지금도 키스를 절묘하게 빼네요.
산술상 3승만 하더라도 다음 라운드 진출이 가능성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절반까지만 올라가면 되니까.
네. 아, 네.
자, 돌아오는 횡단샷을
얇은 두께로, 네, 돌아온 횡단샷이었죠.
바깥 돌리기. 슛아웃 복식은 뭐 차이가 얼마나 나든 마지막에 공격권 갖고 있는 팀이 유리한 거예요.
그렇죠. 이 선수들에게 10점이란 점수는 그런 큰 점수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경기 시간은 모두 떨어졌습니다. 이번 이닝이 안지훈과 몬테스의 마지막 이닝, 세워치기.
자, 들어갔어요.
자, 지금은 의미가 있는 득점입니다.
그리고 안지훈 선수는 지금쯤 되면 쇼맨십이 매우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이걸 대역전승을 거두고, 예, 환호를 지르는 그런 모습을 상상할 수도 있습니다.
끌어서 아하, 여기서 스피드가 살아있나요?
아.
자, 공이 계속 굴러갑니다. 계속 굴러갑니다.
자, 회전력.
네, 회전이 남아있었군요.
<laughs>
자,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납니다.
네.
18대 11. 에디맥스와 트란 선수가 역시나 강한 면모를 이어주면서 3연승에 성공을 합니다. 처음 대화하는 것 같은데요.
트란 선수는 끝까지 대화를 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입을 꽉 다문 모습이 에디먹스, 그 무뚝뚝한 에디먹스 선수가 먼저 말을 거는, 예.
자, 안지훈 선수와 몬테스 선수는 뭐 여성팀 김진아 선수와 데게너 선수를 꺾었습니다만 황봉주 니코스조에게 패배를 했고 지금 맥스와 트란 선수에게 패배를 하면서 1승 2패가 됐고요. 이제 남아있는 경기에서 좀 승수를 좀 쌓아야 할 필요가 있겠고요.
네. 네.